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
좀 이따가 우리 춤도 추고 선물도 받고 또 종이 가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미우.
자신이 읽은 책의 작가와 직접 만나 춤, 노래, 구연동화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대화도 직접 나눠볼 수 있는 한판 놀이마당을 펼쳐보았습니다. 읽고 쓰고 즐기며 동화 작가와의 만남을 통해 꿈을 키우고 배움의 즐거움과 소통하는 마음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.
토끼가 토끼 굴 안에서 처음으로 울었어요. 여우가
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책에 대해 여태까지 잘 몰랐는데 그걸 책에 대해 더 잘 알았고 작가님들 만나서 좋았어요.
직접 동화 작가를 만나보니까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는 인문학에 대해서 점점 더 궁금해질 것 같아요.